손잡이를 잡지 않는
어,
앞쪽에 서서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이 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어, 어,
This station is the line twelve of District
어, 음, 음,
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지
음.
아니 그런 일은 항상 항상 대비하고 있어요.
얘네가 진짜 막 응급 상황이 있으면 줄 알아서 연락을
사람에 대한 거는 무조건 추천해요. 진짜 작은 일이라도.
어쨌든 평소에 사람이 저쪽 더 많네.
그 대신 했으면 보고해야 돼요. 그래야 나와요.
승강장에서 이제 막 사람 많으면은 기다려주려나 얘도?
보고가 어떻게 되냐면 제가 인수인계 했잖아요. 그러면 영무가 보고를 해줘요. 어떻게 되냐면 인수인계 했잖아요.
열어주고 기다려주고 이런.
영무는 저한테 제가 소속을 밝히면 이 사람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경과보고를 저한테 해줘야 돼요.
칼같이 출발할 것 같아.
근데 저한테 직접 못하니까 저희 사무실에 이제 운용이나 실장한테 연락을 해요.
어, 왜냐면
여기 역장. 아, 아까 뭐, 뭐 예를 들어서
보고 싶지 않아, 더 이상.
뭐 이란 선생님이 몇 시 분에 이거 인수인계 해주셨는데 환자분 잘, 어, 잘 사용했습니다.
신기해. 연락 너무 빨라.
뭐 전달해주세요. 이러면 이제 그래서 이제 내려가고 그다음에 소장님이랑 만약에 팀장님들이 이뻐하시면 이제 본사에 바로 보고해요. 이제 표창 내리고. 표창이 크게 막 이렇게 되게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. 받는 게. 되게 나름 승진에 도움이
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.
좋은 아, 한- 그래요? 한 번에?